샬롬. 9월 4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한수 집사님께서 열왕기상 1장 38절에서 53절까지 말씀을 읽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지난주 토요일 하나시 말씀을 전하면서 다윗 왕이 만약 처신을 잘했더라면 자녀들 사이에서 왕권 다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말씀드렸습니다. 미리미리 후계자를 지목했다면 아도니야가 이렇게 반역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하나님의 일하심은 신비하고 놀랍다라는 걸 또 한 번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과 실수까지도 얼마든지 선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실수와 허점이 많죠. 실패도 하고 잘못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멈출 수 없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집니다. 아도니야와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를 따랐던 사람들은 대표적으로 요압, 아비아달, 그리고 자기 동생들과 신하들이었는데요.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그 자리에는 동생들도 있었습니다. 왕자들도 있었다라는 거죠. 이 정도 되면 다윗 왕도 어쩔 수 없이 이 아도니야에게 왕권을 물려줄 것이라 생각하고 그들이 세력을 모아서 지금 일종의 대관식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나단과 밧세바가 힘을 모아 다윗 왕을 찾아가고 또 솔로몬을 정식 후계자로 임명하게 합니다. 다윗이 이제 전면에 나서서 제사장 사독, 선지자 나단, 브나야를 통해서 솔로몬을 데려다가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세우도록 명하죠. 기혼이라는 곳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실로암 연못을 가리키는 것으로 추측하는데요. 이곳은 당시 많은 사람들이 왕래했던 곳으로 이곳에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붓자 예루살렘 전역이 새로운 왕의 탄생으로 들썩이게 됩니다. 그 소리가 어찌나 컸던지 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잔치를 하던 이들에게까지 들리게 되죠. 그리고 요나단이 가져온 소식으로 인해 아니아니아 일행과 함께 있었던 그곳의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공식적으로 다윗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았고 따라서 그곳에 모여있는 자들은 반역자가 된 것입니다.
자신들을 따르던 세력이 많다고 했지만 그들에겐 명분이 없었습니다. 백성들 역시 다윗에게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함께 있던 이들은 모두 놀라 살기 위해 흩어졌고 아도니야 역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제단뿔을 잡았다고 기록합니다. 제단뿔을 잡았다는 의미는 그를 함부로 죽일 수 없다는 뜻인데요. 그렇게 왕이 되고자 부푼 꿈을 꾸었던 아도니야는 허망하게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의 상황들, 말씀들을 정리해 보면 아도니야와 솔로몬, 다윗의 아들들의 왕위 쟁탈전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 다윗이 미리부터 솔로몬을 후계자로 선택했더라면 형제 간의 싸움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서두에 제 가정은 가정일 뿐입니다. 아도니야가 순순히 다윗의 결정에 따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을 별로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죽고 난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 열왕기상 1장을 통해서 이 아도니야를 따르는 반역 세력이 한자리에 드러나게 된 겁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솔로몬의 반대 세력들은 이 사건으로 인해 힘을 잃게 된 것이죠. 이걸 보면서 아, 우리는 미처 알지 못했지만 이런 과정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문제가 있어 보이고 아쉬운 점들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들까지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믿을 때 오늘 우리에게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을 믿음으로 해석하고 반응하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완벽하게 계획하고 그대로 구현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불완전함과 미흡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하게 성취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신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 아래 뜻하신 바를 이루어 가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너무나 복잡하고 얽혀 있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실수하지 않으려 애쓰고 완벽하게 행동하려고 애쓰고 있지만 우리는 늘 한계가 있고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하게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 삶을 해석하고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한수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찬양은 김도현 씨의 돌베개라는 찬양입니다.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15년 전쯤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막 들어간 것 같은데 감당하기 힘든 채무관계가 생겨서 집을 정리하고 채무를 청산해야 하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낮잠을 자는 아이들을 보노라니 괜히 미안해지는 마음에 힘들어하던 때였습니다. 새벽잠이 많아 새벽기도 참석은 생각도 못했었는데 상황이 어려워지니 새벽기도도 다 참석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직장을 2년 동안 그만두고 예수 제자학교 프로그램을 하며 믿음을 돌아보고 점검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지나고 보니 고난이 축복이다라는 얼토당토 않는 상황을 경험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절 골방에서 나홀로 부흥회를 하며 위로가 되었던 찬양입니다. 혹시 고난 가운데 있는 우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절망하지 말고 상황에 속지 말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결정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집사님께서 주신 그 귀한 사연과 함께 오늘 이 돌베개라는 찬양 함께 듣겠습니다.
버려진 돌 하나 주워 베개를 삼고 텅 빈 하늘을 덮은 채 홀로 누웠습니다. 돌아갈 길이 없기에 마음에 머무는 내 지난 이야기들이 눈물로 흘렀습니다. 차디찬 돌베개 뜨거운 눈물에 젖을 때 들리던 그 음성, 세밀하고 따뜻한 그 음성 내 마음에 꽂혔습니다. 너의 아픔 쌓인 곳에 나 항상 있었고 너의 탄식 배인 곳에 나의 눈물 고였노라. 너 일어나 돌베개로 돌단 쌓으리니 너의 돌베개 놓인 곳 이제 베델 되리라. 하나님 허리 굽혀 내 돌베개 주사 당신의 뜨거운 품에 고이 품으시니 내 오랜 슬픔의 돌베개 외로움의 돌베개 내 귀한 하나님의 집 기둥 되었습니다. 차디찬 돌베개 뜨거운 눈물에 젖을 때 들리던 그 음성, 세밀하고 따뜻한 그 음성 내 마음에 꽂혔습니다. 너의 아픔 쌓인 곳에 나 항상 있었고 너의 탄식 배인 곳에 나의 눈물 고였노라. 너 일어나 돌베개로 돌단 쌓으리니 너의 돌베개 놓인 곳 이제 베델 되리라. 너의 아픔 쌓인 곳에 나 항상 있었고 너의 탄식 배인 곳에 나의 눈물 고였노라. 너 일어나 돌베개로 돌단 쌓으리니 너의 돌베개 놓인 곳 이제 베델 되리라.